안녕하세요. 결혼하고 딸 둘을 키우고 있는 40대 애엄마예요. 최근 연 끊고 살던 친정 오빠에게서 말도 안 되는 연락을 받고 혼자 분개하다가 사연을 보내게 됐어요. 먼저 사연을 얘기하기 전에 저희 가족 관계에 대해 얘기해보자면 저한텐 오빠랑 언니가 하나씩 있어요. 3남매 중 막내로 태어나 누가 봐도 불행하다고 할 만한 유년을 보냈죠. 부모님은 그저 아들밖에 모르는 분들이었고 언니는 정신적으로 많이 아픈 사람이었어요. 선천적으로 중증 자폐와 지적장애를 갖고 태어났죠. 그리고 그런 언니를 챙기는 건 늘 제 몫이었어요. 부모님은 어려서부터 저에게 언니를 책임지는 걸 강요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언니를 챙기며 다녀야 했어요. 그 덕에 같은 반 친구들은 아픈 언니를 데리고 다니는 저를 늘 피해 다녔고 저는 친구 하나도 제대로 사귀지 못했죠. 그래도 언니랑 부모님을 원망하진 않았어요. 딸은 살림미천이라더니 그 말이 딱이네. 앞으로도 네가 네 언니 잘 챙기고 다녀야 한다. 엄마가 버릇처럼 하던 저 말을 들을 때면 언니를 돌보고 책임져야 하는 게 마치 제 인생의 숙명처럼 느껴졌거든요. 지금와 돌이켜보면 저는 어릴 때부터 부모님한테 가스라이팅을 당했었던 것 같아요. 부모님의 세뇌에 언니를 챙기는 건 늘 제 몫이라고 생각했었죠. 또 그렇게 해야만 부모님의 관심과 사랑을 받을 수 있었어요. 앞서 말했듯 저희 부모님은 아들, 오빠밖에 모르는 분들이었고 그런 부모님에게 인정과 관심을 받는 건 쉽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언니를 챙기는 저에게 칭찬을 해줄 때면 그 말이 너무 좋아서 힘들어도 언니를 챙기며 살았어요. 어린 나이에 아픈 언니까지 챙겨야 한다는 게 몸도 마음도 너무 힘든 일이었지만 아주 당연하게 제 일처럼 생각하며 받아들였죠. 하지만 지능이 낮은 언니를 어디든 데리고 다니며 챙기고 살아야 한다는 건 정말 벅찬 일이었어요. 언니는 저만 보면 화를 내고 때리고 그랬거든요. 아무래도 지능이 낮다 보니 폭력적인 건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제 몸이나 얼굴엔 언니로 인해 생긴 흉터들이 남아있어요. 언니도 고의로 그런 건 아니겠지만 어린 나이에 그런 언니를 감당하는 건 너무 힘들었어요. 하지만 오빠랑 부모님은 힘들어하는 저를 늘 나몰라라 했어요. 모든 걸 다 제가 해야 할 일인 것처럼 취급하고 다 저에게 미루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아픈 언니 때문에 저보다 부모님이 더 힘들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매일 언니와 함께 목욕을 했고 언니를 씻기는 것도 전부 저의 몫이었어요. 씻는 걸 싫어했던 언니는 제가 머리를 감겨줄 때면 늘 아프게 절 때리고 깨물었지만 아픈 사람이니 그럴 수 있다. 뭐든 이해하며 넘기려고 했어요.
그렇게 저는 언니만 케어하며 살아야 했죠. 또 집안 형편이 넉넉하지 못해 뭐든 다 희생하고 양보하며 커야 했어요. 오빠는 장남이라는 이유로, 아들이라는 이유로 본인이 갖고 싶은 걸 못 가져본 적이 없었지만 저는 달랐어요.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할 수 없었죠. 먹는 것도 늘 오빠랑 아픈 언니가 우선이었고 옷도 늘 엄마랑 친한 동네 친구 아주머니가 주는 옷을 얻어 입거나 오빠가 입다가 질려서 버리겠다고 내놓은 옷들을 입으며 살았어요. 사이즈도 안 맞고 완전 남자 옷인데도 그런 건 신경 쓸 수 없었어요. 입을 옷이 워낙 없다 보니까 그냥 주워서 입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청소년기를 보냈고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활비를 보탰어요. 그리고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바로 취업을 했죠. 부모님이 대학생인 오빠와 아픈 언니 때문에 돈이 너무 많이 든다고 대학은 가지 말고 도와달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기숙사 생활을 해야 하는 직장으로 들어갔어요. 계속 언니를 감당하는 게 너무 벅찼거든요. 대신 벌이가 센 직장이라 부모님도 큰 반대는 안 하셨어요. 그렇게 이교대 공장에서 기숙사 생활을 하며 일을 했고 일이 버겁고 힘들어도 언니와 가족들과 떨어지고 나니 조금은 숨통이 트였어요. 아무것도 케어할 필요가 없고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까 마음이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러다 명절을 맞아 간만에 집에 갔는데 부모님이 청천벽력 같은 말을 했어요. 네 오빠 유학을 다녀오기로 했다. 갑자기 오빠를 유학 보내기로 했다고 저에게 통보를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유학이라뇨? 네 오빠가 공부가 좀 더 하고 싶대. 다행히 좋은 기회가 생겼고 딱 1년만 다녀오겠다는데 우리가 당장은 좀 힘들더라도 네 오빠 좀 도와주자. 알겠지? 아무리 그래도 우리 형편에 네 오빠 위해서 그 정도는 해야지. 저는 엄마의 말이 전혀 달갑지 않았어요. 안 그래도 넉넉하지 못한 형편에 다달이 여기저기 들어가는 돈이 엄청 많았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최소한의 생활비를 제외하곤 월급의 80%가 넘게 집에다 가져다주는 상황이었어요. 게다가 부모님은 제가 생활비를 가져다줘도 오빠랑 언니한테 드는 돈이 많다고 매달 버거워하셨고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유학이라니 너무 말이 안 되는 얘기인 것 같았어요. 당장 그 돈을 누가 다 대나 싶었죠. 근데도 부모님은 오빠가 하고 싶은 걸 시켜줘야 한다며 무조건 유학을 보내주겠다고 했어요. 오빠가 집안의 기둥이라면서요. 거기다 오빠는 그런 부모님 옆에서 그러는 게 당연하다는 듯 앉아 있었어요. 조금의 미안한 기색 없이 아주 당당했죠. 그 모습을 보니 인생이 참 불공평하다 싶었어요. 오빠는 오빠로 태어나서, 남자로 태어나서, 장남으로 태어나서 평생 내가 누려보지도 가져보지도 못한 것들을 아주 당연하게 누리고 사는구나. 같은 인생이어도 이렇게 다를 수 있구나 싶었죠.
결국 오빠는 자신의 뜻대로 유학을 갔고 오빠의 유학 비용은 부모님과 저의 몫이었어요. 그리고 처음 1년이면 된다던 오빠의 유학은 1년씩 늘어나 결국 4년이 됐죠. 그 긴 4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는 밤낮 없이 일만 하며 살았어요. 부모님도 오빠 뒷바라지 한다고 나름 일용직 일도 하고 하셨는데 중간에 엄마는 허리를 다치고 아빠는 일이 없어지는 바람에 거의 다 제가 뒷바라지를 해야 했어요. 밤낮도 주말도 없이 일을 했고 심지어 명절에도 일을 자처했어요. 한 푼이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특근비 받으려고 쉬는 날도 없이 정말 일에 미친 사람처럼 일만 하며 살았죠. 오죽하면 회사 사람들이 그러다 죽겠다고 말릴 정도였어요. 위에서도 일 많이 해주는 건 고맙고 좋은데 몸도 생각해야 하지 않겠냐고 걱정할 정도였죠. 그렇게 힘들고 버거워도 가족이라는 이름 하나로 버텼어요. 어려서부터 희생하고 양보하며 살아온 게 당연했던 터라 힘들어도 힘든 줄 모르고 견뎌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예정되어 있던 특근이 취소되면서 뜻하지 않게 쉬게 된 날이었죠. 원래 같으면 기숙사에서 밀린 잠자며 푹 쉬었겠지만 그날은 바로 본가로 갔어요. 부모님이 언니가 절 많이 보고 싶어 한다고 며칠 전부터 계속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부모님도 보고 언니도 볼 겸 연락도 없이 본가로 향했죠. 그렇게 집에 도착했는데 부모님의 대화가 들려왔어요. 영희 월급날이 언제지? 아, 왜 이렇게 돈 나갈 곳이 많은지 모르겠네. 그니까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영희 걔라도 없었으면 어쩔 뻔했나 싶어. 맞아. 영희 아니었으면 돈도 그렇고 나이도 그렇고 우리끼리 아둥바둥한다고 힘들었을 거야. 그러니까 내 말대로 걔 낳길 잘했지? 내가 무조건 셋째 낳아야 한다고 했었잖아. 그래, 당신 말대로 하길 참 잘했어. 그리고 지도 잘해야지. 우리 아니었으면 세상 빛이나 봤겠어? 지 언니 돌보라고 낳아준 목숨이니 걔도 지 할 일 하고 사는 거야. 그래도 딸 하나 낳아서 아주 뽕 잘 뽑았다. 부모님 두 분이 텔레비전을 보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대화 내용이 저에게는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저는 한 번도 제가 태어난 이유가 장애를 가진 언니 때문이었다는 생각을 해본 적 없었거든요. 근데 애초에 장애가 있는 언니를 돌보기 위해 저를 낳았던 거라는 부모님의 말을 들으니 나란 사람은 대체 뭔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난 건가 싶은 회의가 들더라고요. 그날 전 곧장 기숙사로 다시 돌아왔어요. 그리고 그날부터였던 것 같아요. 모든 가족들을 위해 희생하며 살던 걸 그만뒀던 게요. 저에게는 늘 가족이 우선이었고 1순위였지만 전날 이후로 저는 가족들에 대한 기대를 모두 버렸어요. 그리고 오빠의 유학이 끝나자마자 집에 더 이상 생활비를 줄 수 없다고 제 입장을 밝혔죠. 근데 그랬더니 부모님이 화를 내더라고요. 생활비를 안 주면? 우리는? 우리는 어떻게 살라고?
그럼 제가 언제까지 생활비 내면서 이렇게 살아야 해요? 저도 제 인생이 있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 언제 좋은 사람 만나 또 언제 결혼하고 살겠어요? 결혼? 너 남자 생겼니? 가족보다 남자가 우선이다 이거야? 부모님은 집안이 어려운데 이 와중에 지 혼자만 잘 살 궁리를 한다며 저에게 욕을 했어요. 아픈 언니는 나 몰라라 하며 살 생각이냐고 따지더라고요. 그걸 왜 저한테 말해요? 언니가 내 자식이에요? 내가 낳았냐고요. 근데 왜 저보고 책임지라고 해요? 그럼 누가 책임져? 네가 아니면 누가 책임지냐고. 애초에 그러려고 널 낳았는데 네가 우리 아니었으면 세상 빛이나 봤을 것 같아? 부모가 널 낳아줬으면 그에 맞는 보답을 하며 살 생각을 해야지. 어디서 이렇게 이기적인 소리를 해? 그리고 엄마의 말에 마지막으로 붙잡고 있던 이성의 끈이 완전히 끊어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엄마는 저를 무슨 돈 버는 기계, 언니를 돌봐야 하는 사람 정도로만 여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되는 걸 알지만 주방에서 칼을 꺼내서 제 목에 대고 울면서 그랬어요. 내가 언제 나 낳아달라고 부탁했어요? 엄마랑 아빠 둘이 좋아 낳아놓고 왜 나한테 이래요? 그리고 평생 내 등골 뽑아먹으며 살았으면 된 거 아니에요? 이제 제발 나 좀 놔줘요. 아니면 내가 그냥 여기서 죽을게요. 낳아줬더니 뜻대로 안 살겠다는 딸이 그렇게 괘씸하면 이 목숨도 전부 다 내놓을 테니까 제발 나 좀 놔달라고요. 미친 사람처럼 눈 돌아서 칼 들고 바락바락 소리를 질렀는데 그런 제 모습을 보던 부모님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제 눈을 보더니 제가 진짜 무슨 일이라도 저지를 것 같았는지 다시는 집에 발도 붙일 생각 말라며 앞으로 너는 부모 없는 고아라고 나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놔줘서 고맙다고 큰 절을 하고 나왔어요. 그리고 그날 이후 가족들과는 완전히 연을 끊고 지냈죠. 엄마한테서 가끔씩 전화가 오고 돈 없어 살기 힘들다 죽겠다 하는 문자가 와도 모두 다 무시하고 차단하며 살았어요. 집에서 나오던 날 부모님이 저에게 했던 마지막 말처럼 이제 나는 고아라고 생각하며 살기 시작했죠. 그리고 힘들고 고단했던 제 인생에도 빛이 찾아왔어요. 매일 회사와 집만 오가며 재미없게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회사에 잠깐 놀러왔던 사장님 아들이 저에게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제 주제에 언감생심이라 감히 넘볼 수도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 틈만 나면 회사에 찾아와 저에게 관심과 애정을 표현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저를 못마땅하게 여길 줄 알았던 사장님은 오히려 제가 마음에 든다며 본인의 아들을 응원했어요. 평소 제가 회사에서 누구보다 성실하고 묵묵하게 일해온 걸 안다면서 본인 아들이 보는 눈이 좋다고 칭찬하시더라고요.
결혼을 한다면 저 같은 여자랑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제가 본인 며느리가 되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런 사장님의 응원과 그 사람의 끊임없는 애정공세 덕분에 저도 마음을 열고 진지하게 교제를 시작하게 됐죠. 그리고 연애한 지 1년도 안 돼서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그 사람도 그렇고 사장님도 그렇고 하루라도 빨리 결혼하자며 결혼을 서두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족들 없이 지금의 남편과 결혼을 했어요. 당연히 남편이랑 시댁에는 저의 사연을 대충 이야기했고 다행히 다들 저를 탓하기보단 위로해줬어요. 세상에 얼마나 힘들게 살아온 거냐며 저를 따뜻하게 안아주시더라고요. 희망 한 자락 없던 제 인생에 남편과 시부모님은 저의 든든한 백이 되어줬어요. 그리고 매일을 행복하게 지내던 어느 날 제 결혼 소식을 들은 부모님이 절 찾아왔죠. 내가 소문 듣고 설마 했는데 너 혼자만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니까 좋니? 연락도 없이 여긴 갑자기 웬일이세요? 연락하면 받긴 할 거고 어차피 우리 전화 다 무시했으면서 새삼 무슨 소리야? 왜 왔어요? 찾아온 용건이나 말씀하세요. 왜 왔긴? 너는 네 부모랑 네 형제들 생각은 아예 안 하고 사는 거니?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알아? 제가 그걸 왜 알아야 해요? 연 끊고 살기로 했었잖아요. 저한테 가족은 없다고 생각하고 살라면서요. 그래서 너 혼자 이 호사를 다 누리고 살겠다는 거야? 너는 예나 지금이나 참 이기적이구나. 됐다. 지난 얘기 해봐야 뭐 하겠니? 나도 너랑 얼굴 맞대고 길게 말하고 싶지 않으니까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마. 네 오빠 결혼한다는데 그 비용 좀 보태라. 오랜만에 찾아온 부모님은 여전했어요. 아주 당연하게 돈을 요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줄 돈 없다고 명확하게 못 박았어요. 근데 그랬더니만 절 협박하더라고요. 뭐? 돈이 없어? 이렇게 좋은 집에 살면서 없긴 왜 없어? 네 남편이랑 시부모님은 네가 이런 애란 거 다 알고는 계시니? 이렇게 부모가 버젓이 살아있는데 부모도 없이 시골인 건 아셔? 안 되겠다. 니네 시아버지가 한다는 회사 내가 한번 찾아가 봐야겠다. 엄마가 거길 왜 가요? 가기만 해요 진짜. 그럼 네 오빠 결혼 비용 내놔. 내가 니네 시아버지 회사 가서 너에 대해 다 털어놓고 망신 주기 전에. 부모님은 막무가내였어요. 무조건 돈을 받아가야겠다면서 평생 제 등골을 다 뽑아가 놓고 저에게 받을 게 남아있는 사람처럼 굴더라고요. 아마 모르는 사람이 보면 빚쟁이가 찾아온 줄 알았을 거예요. 그만큼 부모님은 참 뻔뻔한 태도로 일관했어요. 그리고 끝까지 돈 없다고 버티는 절 두고 끝내 시아버지 회사까지 찾아가 난동을 부리셨죠. 그런 부모님이 저는 너무 부끄럽고 싫었어요. 어쩜 저렇게 뻔뻔할 수 있을까.
어쩜 저렇게 부끄러움을 모를 수 있을까 싶었죠. 시아버지는 회사에 찾아와 난동을 부리는 저희 부모님에게 본인은 내줄 것도 해줄 것도 없다며 다만 우리 귀한 며느리 낳아준 부모님들이니 최소한의 성의는 하겠다며 축의금으로 100만 원을 건네셨어요. 그 이상은 줄 마음이 없다며 또 찾아와 이렇게 난동을 피울 경우 그땐 더는 예의 차리지 않고 경찰 불러 해결하겠다고 말씀하셨죠. 하지만 부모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몇 번이고 저희 시아버지 회사에 찾아가셨죠. 그런 부모님 때문에 저는 참 고개를 들고 있기 어려웠어요. 남편에게도 시부모님에게도 차마 뵐 낯이 없었죠. 하지만 남편과 시부모님은 그런 절 위로해줬어요. 제 잘못이 아니라며 그간 참 고생이 많았겠다고 제 마음을 헤아려 주시더라고요. 그렇게 경찰도 부르고 저도 난리를 치면서 거머리처럼 붙으려는 부모님을 겨우 퇴치했어요. 그리고 다신 서로 연락하지 말고 지내자 또 이야기를 했죠. 그렇게 연 끊고 지내기를 몇 년이나 됐을까? 갑자기 집 필요할 때 말곤 연락 한 통 없던 친정 오빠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부모님이 두 분 다 갑자기 사고로 돌아가셨다며 장례는 본인이 알아서 치렀으니 그 비용을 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픈 언니를 책임지라고 자기는 절대 언니를 책임질 수 없으니 와서 데리고 가라고 했어요. 참 기가 차는 연락이었어요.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왜 언니를 책임져? 당연히 네가 책임져야 하는 거 아니야? 원래 옛날부터 나이는 네 몫이었잖아. 그런 게 어딨어. 언니가 무슨 내 자식도 아니고. 원래라는 말이 어디 있냐고. 아, 몰라. 와서 무조건 데려가. 아니면 네 언니 그냥 버릴 거니까. 오빠는 제가 언니를 데려가지 않을 경우 언니를 그냥 어디 갖다 버릴 거라고 협박했고 전 그런 오빠에게 말도 안 되는 소리 말라며 화를 냈어요. 여태 오빠가 가족들을 위해 한 게 뭐가 있냐고 소리 질렀죠. 근데 그러니까 오빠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내가 왜 가족들을 위해 뭔가를 해야 해? 그런 건 네가 해야지. 그리고 애초에 부모님이 나이 돌보라고 낳은 게 넌데 왜 나한테 나이를 밀어? 나이는 죽을 때까지 네가 돌봐야 돼. 넌 그러라고 태어난 애니까. 알겠어? 그러면서 오빠는 저희 집 앞에 멋대로 언니를 두고 갔어요. 버리던 죽이던 제 마음대로 하라면서 자기 모르는 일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참 끝까지 뻔뻔하고 못된 인간이었어요. 사람 변하지 않는다고들 하지만 어쩜 이렇게 한결같은지. 집 앞에서 제 눈치를 보며 쪼그리고 앉아있는 언니를 보는데 가슴 깊은 곳에서 우라가 치밀면서도 아픈 언니가 안쓰러운 기분이 들었어요. 근데 언니한테는 미안하지만 또 언니를 책임지며 살 생각을 하니까 그건 정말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결국 저는 언니를 시설에 맡겼어요. 남편이 좋은 시설에 맡길 수 있도록 배려해줬고 당연히 시설에 맡기는 비용은 저희가 다 부담했어요. 오빠가 제 연락을 아예 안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오빠에게 너무 열이 받아 이 인간에게 어떻게 조금이라도 되돌려줄까 고민하다가 언니와 저의 유류분 소송을 진행하기로 했어요. 돈 때문이 아니라 법적으로 제가 받을 수 있는 제 몫은 챙겨야겠다 싶더라고요. 물론 언니 몫도 그렇고요. 제가 그렇게 나오자 오빠는 돈에 미친 거냐며 대체 제 몫이 어디 있냐며 다 본인 돈이라고 길길이 날뛰었지만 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욕을 하던 오빠가 작전을 바꿨는지 형편이 어렵다며 사업이 망하기 직전이라고 사정 좀 봐달라고 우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물론 그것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리고 소송은 아주 쉽게 저의 승리로 끝났죠. 소송을 진행하면서 알아보니 맨날 돈 없다고 집이 가난하다며 우는 소리를 하던 부모님은 사실 그렇게 가난하지만은 않았어요. 오빠에게 물려준 재산이 꽤 되더라고요. 덕분에 언니랑 제 몫으로 꽤 큰 돈이 들어왔고 저는 언니의 몫의 재산으로 언니에게 드는 시설 비용을 지불하고 남은 건 언니 이름으로 된 통장에 넣어놨어요. 그리고 제 몫으로 들어온 돈은 따로 쓰지 않고 통장에 넣어놨죠. 원래는 남편에게 줬었는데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그건 당신 몫이야. 그러니까 나 주지 말고 오롯이 당신을 위해서 써. 난 그걸로 지난날 당신이 받았던 상처가 조금이라도 치유됐으면 좋겠어. 그래서 쓰지 않고 그냥 통장에 넣어둔 그 금액들을 볼 때마다 마음이 참 그래요. 부모님이 살아계셨다면 절대 저에게 오지 않았을 돈들일 텐데 저도 자식을 키우는 입장이지만 그래서인지 똑같은 자식을 그렇게까지 차별한 부모님이 이해가 가지 않아요. 그래도 계속 과거에 얽매여 살 수는 없으니 이제 저는 옛 생각만 하며 혼자 상처받기보단 앞으로를 생각하며 나아가려고요. 저한텐 새로운 저의 가족들이 있으니까요. 그럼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